한 중년 여성이 혼자서 음식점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성을 본 사장은 주문을 받지 않고 어딘가로 전화를 하는데요. 잠시 뒤 여성의 남편이 도착합니다. 곧이어 경찰까지 출동했습니다. 아무 죄도 없이 연행이 됐다는 여성, 대체 어떻게 된 일인 걸까요?
자, 사반 가족분 제보인데요. 자, 식당에 찾아갔다가 경찰에 끌려 나온 여성. 그 배후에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네, 이 제보자는 60대 여성인데요. 몇 개월 전부터 남편이 부쩍 짜증을 많이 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다른 가족들도 비슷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날 딸이 자기 어머니에게 와서 엄마, 아빠가 좀 이상하다 그러면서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여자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딸이 하는 얘기가 자기 앞에서 아빠가 자꾸 엄마가 여자로서 매력이 없다라는 심한 욕을 한다라고 하면서 또 자신에게 남자 못 만드는 법을 물어봤다. 왜 딸한테 남자 못 만드는 법을 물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좌우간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래서 이 여성이 딸 앞에서는 그래 알겠다라고 아무렇지 않는 척 했는데 남편이 자는 틈을 타서 휴대전화를 몰래 보려고 했더니 거기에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차선책으로 남편의 회사 가방, 옷가지 등을 뒤지고 또 남편의 바지 뒷주머니에서 포장 용기가 닫혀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뜯겨져 있는 정력제를 발견했대요. 그러니까 사용 예정이 아니라 이미 사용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문제는 이들 부부 사이에 3년이 넘도록 부부관계가 일체 없었다라고 하니까 이것의 용도가 과연 무엇인가 궁금합니다.
들으신 것처럼 뭐 시쳇말로 리스 부부였는데 이미 정력제 포장이 뜯겨져 있다. 자, 과연 그래서 이 아내분은 남편한테 너 이거 뭐, 당신 이거 뭐야 했겠죠. 자, 실제 제보자의 얘기 들어보시죠.
처음에는 아무런 생각 없이 남편을 깨웠어요. 그래서 여보 이게 뭐야, 왜 이런 게 있어? 그랬더니 일어나서 침대에서 내려오더만 자다가 너무너무 무서운 얼굴로 막 그걸 확 내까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 서로 하나씩 나눠갖고 그래서 내가 나눠주려고 산 거라고 하면서 막 그걸 뺏어가지고 막 너무너무 무서운 얼굴로 화를 내는 거예요.
박 변호사님, 혼자 먹을 것도 없는데 그걸 왜 나눠줘, 그걸 좋은 거를.
예. 그거를 근데 말이 안 되는 거죠. 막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따지진 않았다고 합니다. 자, 그렇지만 남편이 잠자는 그때 좀 이용해서 아내가 좀 이상하다 생각이 들어서 차로 갑니다. 그래서 블랙박스를 좀 확인하려고 하는데 그 찰나에 남편이 뒤에 쭉 서서 보고 있었던 거예요. 뭐 하라! 이렇게 소리를 아마 질렀겠죠. 그래서 블랙박스를 확인을 못했는데 이 아내가 임기응변으로 야, 다 봤어! 아, 더러운 짓 하고! 라고 넘겨짚었다고 해요.
예.
그렇게 얘기하니까 야, 증거 있어? 남편이 화를 냈다고 하고요. 이 한마디를 남기고 이 남자는 아내를 밖으로 내쫓고 그대로 차를 타고 가출을 해버렸다고 합니다.
아, 그 뒤로 잠수를 탔어요, 그럼?
네, 남편은 이 아내 연락을 다 무시했고요. 딸 휴대전화로 직장 동료 전화로 수십 번 넘게 전화했지만 한 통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여성은 남편을 회사로 찾아가서야 겨우 만날 수 있었는데요.
와. 그렇죠.
그런데 그때도 남편은 아내 차에 타서는 뭔가 불안한 건지 블랙박스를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녹음기가 있는지 없는지 물었고요.
아, 아내한테 야, 너 지금 녹음하고 있어?
네.
막 이렇게 따졌다는 거죠.
네, 그걸 물었습니다. 근데 아내가 녹음기가 없다고 했지만 아내 휴대전화를 빼앗아서 전원을 꺼버렸다고 합니다. 여성은 남편에게 정말 여자라도 생긴 거냐고 물었는데 남편은 증거 있냐 이 말만 되풀이하더니 한 번만 더 찾아오면 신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여성은 남편의 외도를 확신을 했고요. 결국 남편이 퇴근하기를 기다렸다가 몰래 차를 타서 뒤쫓아갔습니다.
박 교수님 결국 이제 미행을 했네요, 남편을.
네, 그렇습니다. 남편은 살고 있던 동네에서 1시간이나 떨어진 음식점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 음식점에서 여사장이 나오더니 같이 차를 타고 어떤 공원으로 간 거예요. 공원으로 가서 막 음식을 싸온 거를 이렇게 뜯어서 먹으면서 막 데이트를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데이트 즐기던 공원은 2달 전에 남편이 SNS에 프로필 사진으로 올렸던 곳과 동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이 남편이 떠나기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손님이 없는 걸 확인하고 음식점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여사장, 이 여성이 들어올 때 깜짝 놀라기는커녕 경찰에 신고할게요.
응.
그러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해버린 거예요.
누군 줄 알고?
그러니까요. 알았던 거죠. 그러면서 이 남편한테도 연락하신 당신 여기로 좀 다시 오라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편도 오고 경찰도 오고 그랬는데 남편도 오고 나서 굉장히 뻔뻔스럽게 저 여자 내 부인이지만 내 스토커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경찰한테도 스토커 빨리 체포하라고 막 얘기를 했어요. 여사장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으면서 우리 가게에 깽판 치러 온 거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한 입을 덮고 자는 아내를 스토커라고요?
네, 남편은 아내를 스토킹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수십 번 넘게 전화를 하고 싫다는데도 회사에 찾아오고 또 지인 가게까지 찾아오는 등 이렇게 스토킹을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와중에 이 여사장이 주장한 업무방해 혐의는 다행히 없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졸지에 스토커로 고소를 당한 건데 이 문제는 이 불륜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결국 여성은 음식점 주변 사람들에게 알아봐가지고 남편의 내연녀로 추정된 여성이 유부녀고 아이도 3명이나 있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gasps>
또 물어 물어서 이 여사장의 남편과도 만나게 되는데요.
네.
본인도 6개월 전부터 아내의 불륜을 의심해 왔고 두 사람이 부인 못할 확실한 증거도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증거 있어.
네, 근데 이제 애들이 3명이고 이혼 생각이 없다면서 아, 죄송하지만 불륜 증거는 못 드리겠다 얘기를 하고 여성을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자, 박 변호사님, 불륜 증거도 못 잡고 결국 본인은 스토커가 별안간 돼버리고.
예. 참 문제죠. 그 이후에 더 문제가 생깁니다. 어느 날 소장이 날라옵니다. 이혼 소장이죠. 그 이혼 소장에서 내용 중에 자신의 불륜은 빠져 있고 아내의 잘못을 추궁하는, 그래서 아내한테 위자료를 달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와우.
재산 분할을 또 해야 되는데 재산 분할은 남편 명의 재산은 분할하지 않고 아내 명의 재산은 2분의 1씩 분할하자. 이런 식으로 이 소장이 날라왔고 아내가 정말 기가 막히겠죠. 다행히 이제 딸이 필요하다면 엄마를 도와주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아, 외도 증거 잡으려다 별안간 스토킹 고소당했어. 아니, 불륜은 심증은 확실해. 물증을 지금 하나 못 잡아서 이러는데 이게 당하고만 있어야 하느냐 이러는데, 자, 일단 뭐 법적인 거는 우리 박 변호사님께 여쭤보고요, 마지막에. 자, 오 교수님.
글쎄요, 이제 외도 증거를 잡으려고 하다가 이 스토킹 그 죄로 고소를 당하는 이런 것들은요, 사실은 이제 간통죄가 없어지고 난 이후에 굉장히 자주 발생하는 그런 대표적인 그런 현상입니다. 사실 이제 스토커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그 스토킹 방지법이 이런 데 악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슬픈 일인데요.
맞습니다.
글쎄요, 아내를 스토커라고 고소를 한 남편, 대한민국에 저는 이런 얘기는 좀 처음 들어보는 것인데 정말 이게 뭔가 좀 정의 구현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자, 박 교수님.
네, 이 아내가 정말 뭐 계산할 줄 몰라서 이렇게 당했겠습니까? 사실 그 순간에 아내로서 애정도 있고 신뢰도 있고 그동안의 가정을 꾸려왔던 한 입을 덮던 남편을 그래도 마지막까지 믿고 싶은 마음으로 그냥 그렇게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남성 정말 남편이지만 너무 치사하고 너무 비열합니다. 저는 아직 그 법적인 걸 잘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거 이혼은 안 해주고 버텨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렇군요. 자, 박 변호사님.
예.
어떻게 좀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일단은 스토킹 처벌법 위반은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부부라면 이제 그런 서로 서로 어떤 의무와 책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간다고 찾아러 간다 해가지고 스토킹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아니, 아내가 남편 회사 가는 게 뭐가 스토커야.
그러니까요. 협조 의무가 있거든요. 부부의 법률상 부부라면 협조, 부양 이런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스토킹으로 어떤 규율에서 처벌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다만 이제 불륜 증거를 잡기 위해서 본인이 법을 위반할 가능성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위치 추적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다른 해킹을 한다든지 이러면 다른 범죄가 될 여지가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뭐 다른 범죄가 될 거는 안 보입니다.
그렇죠.
블랙박스 본 거가 이게 그냥 본 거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그 블랙박스 본 거하고 여러 가지 다른 좀 정황적 증거를 통해서 만약에 불륜 상대방의 부정행위를 주장한다면 법원에서도 인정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니면 뭐 전화 통화 내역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면 어느 정도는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지금 막 너무 화가 나셨어요.
네, 리사님께서도요. 부부 사이에 무슨 스토킹인가요? 라고 하셨고요. 이사나님, 이 사연에서 남편이 정말 악질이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드래곤이님은 메모리칩부터 숨겼어야 하는데 라고 하셨습니다.
아, 진짜 아내한테 스토커라뇨, 이게. 어?